안녕하세요, 역사백과입니다. 오늘 알아볼 인물은 원씨 일가를 섬기다 조조에게 투항해 이민족을 통치한 견초입니다. 견초의 출생 시기와 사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자는 자경입니다. 202년 관도대전 패배 후 원소가 죽자 원상의 삼남인 원상을 섬겼습니다. 204년 조조로부터 업성이 포위되고 원상이 패주하자 조조에게 항복했습니다. 220년 조비가 황제에 즉위한 후에는 안문태수에 올랐습니다. 안문태수로서는 이민족을 통치하고 수로를 개통하는 등 공을 세웠습니다. 견초는 선비족 가비능에게 포위된 전회를 구하기도 했습니다. 그는 촉나라와 이민족의 공격을 막아낸 견홍의 아버지입니다.